나 너 갈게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랜만에 기다렸다.
개, 개처 맞는 날?
<laughs> 이래면 고부팀이 이, 이기는 거 아니야?
음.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아, 씨. 렉이 안 풀렸네.
와, 나 핸드크림 발랐는데.
아, 여기구나.
아, 뭐야?
아, 우리 개고수 죽었어.
어, 여기 있다.
최장거리 저격도 아니었는데.
하이, 깜짝이야.
위에 소리 난다, 위에.
아이고. 이 대이.
아, 미안해.
티티티티티.
괜찮아, 우리 그랜드 마스터.
지금 양각 잡혔어요. 오.
나이스!
대박.
와,
양각 잡혔는데 바로.
나 왜 라인하르트 모양이야? 안 한대?
저건 못 잡노.
와, 혼자 사기랬어.
감자.
네, 감자 닮았어요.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일. 전투 시작.
어 뭐야 나
적을 최장거리 저격도 아니었는데.
어. 와.
와, 씨.
짱구.
아, 씨바.
맞돌이.
와,
여기다, 여기다. 오른쪽 있다, 오른쪽 있다. 아씨, 뭐야?
위에.
머리 머리.
위에.
오.
나이스, 하나 더.
오, 모기사님 뭐야?
어, 보여주시죠.
오.
야, 모기사님 팟인데 이거?
올킬인데?
진짜.
아니 우리 팀 뭐해?
몰라.
이야.
야, 잘한다.
뭐해?
잘 오셨습니다.
아니 마지막 그건 좀 아니었다 진짜.
마지막 누군데? 파일이지?
네. 아 진짜 아쉽네.
우리 팀이야, 싸우면 안 돼.
<laughs>
오, 왼쪽으로도 다 있네.
와.
항상 경계. 어. 이러니 은퇴를 할 수가 있나.
와, 여기.
위 위 위 위.
아니
어, 아, 못 못 맞추겠다.
야, 모기사님.
쉬운 표적이 아니야.
짱구 맞돌이 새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발소리 아닌가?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오, 까비.
나 진짜 못하겠네. 어렵다.
모계산이 구 킬이야. 미쳤어.
와.
괜찮아, 방금 내가 잡았어. 나 이겼어.
세 발 맞췄는데 못 맞췄어요.
저 직관했어요 그거.
식건?
딴 것들 죽으면 안 되는데.
물려주진 않을 거야.
일로와 파일 일로와.
아, 안돼.
아, 내 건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짱구 여기 있다, 짱구 여기 있다, 위에 있다.
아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목여사님 오른쪽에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있게 해.
아씨. 무서워.
아.
와, 이거 어떡해?
여기서
이 대 이 대 삼이야, 이 대 삼. 할, 할 수 있어.
아, 뭐야 씨.
오, 나이스.
어딨어, 어딨어?
아니 사방에 있어.
개 무서워. 여기 있다.
어딨어?
여기 여기.
이쪽이다.
기세야 기세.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기세요? 기세요?
오른쪽. 차님 거기 아니에요. 네.
나이스.
어, 아, 이거 맞아.
어허.
뒤.
어디 어디 어디.
오른쪽.
감자, 감자대장 내가 위치 알려줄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위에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오.
와, 너무 하나 더 하나 더 거기 바로 앞에 있어요.
일 대일.
자리. 제발.
무서워.
와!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까비.
<laughs> 나 진짜 놀랬어. <laughs> 중간에.
어, 박빙인데요, 아주.
와, 십일 킬이시네.
미쳤다.
와, 뭐야?
이제 맵정은 이제 누가 정할 것인가.
저 모계사님 밴할게요.
좋다. 좋아요. 찬성.
전, 전.
아까부터 빼시면 됩니다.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맥크리 한방전 없네. 맥크리 한방전.
재밌겠다.
아이.
있어.
그래, 그거 하자.
너 건반한테 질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건반이 잘하긴 하지.
어, 무서워.
맥크리 한 방? 헤드전 어때, 헤드전.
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잘해?
아, 잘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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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김금반 어딨어? 일로 와.
여기 여기 있어요, 건반이.
여기 조심해.
여기 있다.
영웅놀이 하지 마라.
오 대 일.
여기, 여기, 위에, 위에, 위에.
어,
아이고.
나이스.
맵정은 이제 오 팀이.
오,
야, 이거, 이거 진짜 잘했지.
진짜 잘하셨어.
오,
어, 어디서
와, 노룩샷.
와, 뭐야.
노룩샷 뭐야?
아닌가요?
이야.
핵인 것 같은데.
<laughs>
초면에.
예, 이에스피.